지중매설형 고체 절연 변압기 세계 6위, 고효율 변압기 국내 최초, 내진형 고효율 몰드 변압기 성능 인증 국내 최초, 독보적 기술력, 혁신과 성장, 글로벌 leading innovator 제룡전기. 고객 가치 창출을 위해 품질을 최우선으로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추구함으로써 믿을 수 있는 전력기기 개발에 힘써온 중전기기 전문 제조기업 제룡전기 주식회사. 제룡전기는 1986년 창립되어 1992년 기술연구소를 설립, 끊임없는 투자와 노력으로 2004년에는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후 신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임으로써 국내 최초로 고효율 amorphous 변압기와 지중매설형 고체 절연 변압기를 개발하여 신기술 인증을 획득하고 세계 일류 상품 선정의 쾌거를 이루었으며, 또한 지진에도 견딜 수 있는 내진형 고효율 몰드 변압기 개발에도 성공하여 국내 최초로 공인 성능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이어서 조달 우수 제품 지정 신제품 인증을 획득하는 등 제품에 대한 우수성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변압기는 전기를 공급하는 필수 장치임을 넘어서 이제 우리의 안전까지 생각해야 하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2016년 규모 5.8의 경주 지진처럼 고강도의 지진이 발생할 경우를 대비하기 위하여 제룡전기에서는 2017년 1월 내진형 고효율 몰드 변압기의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내진형 고효율 몰드 변압기는 내진 규격 IEEE 693에서 규정한 최고 수준 요구 응답 스펙트럼 0.5G를 적용하여 내진 시험에 합격한 제품으로 세계 최초 내진, 면진, 재진 기능을 완벽히 갖추어 어떠한 강진에서도 완벽한 자체 내진 성능을 보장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내진 성능뿐만 아니라 고효율, 저소음, 컴팩트, 안정성, 높은 신뢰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 완료된 내진형 차단기와 함께 향후 원자력 발전소를 포함하여 주요 공공시설, 철도, 공항, 도로, 학교, 일반 건축물 등 다양한 장소에서 설치 및 운영될 예정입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겠다던 소망은 30여 년이 지난 지금 세계 유일의 제품, 국내 최고의 기업이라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제룡전기는 독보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한 데 만족하지 않고 늘 발전하는 모습으로 세계 속으로 더욱 나아가겠습니다.